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사백삼십오 장 찬송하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귀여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삼 장 로마서 십삼 장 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니라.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오늘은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 하는 주제로 오늘 로마서 십삼 장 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를 나눕니다. 이제 로마서 십이 장부터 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윤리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교회 안에서의 생활이 로마서 십이 장 삼 절로 십삼 절의 내용이었고, 교회 밖에서의 생활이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로 이십일 절까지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그리스도인들이 국가의 권력에 대해서는 어떤 태도를 가지고 살아야 할 것인가? 이 문제가 일 절로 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일 절에 보면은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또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권세는 하나님이 정하신 바라. 또 이 절에 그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리는 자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름이니, 여기에 이 권세가 반복해서 나오고 있는데 이것은 위에 하나님이 통치자로 세우신 국가의 통치자들을 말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 모든 권세자들을 하나님이 세운 줄 알고 그게 무조건 따라야 되고 순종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예외가 있습니다. 그 예외는 과연 그 하나님이 세우신 정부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정부냐, 악한 정부냐, 이 문제를 우리는 생각을 하고 순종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악한 정부는 삼십육 년 동안 우리나라를 강점했던 일본의 강점기 시대, 그때는 우리가 독립운동을 하고 기독교인들이 나라를 세워 되찾기 위해서 삼일운동을 하고 또 독립운동을 많은 기독교인들이 주도를 했었습니다. 이게 옳은 겁니다. 군사정권이었 때에는 또 학생들의 어떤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었고, 또 독일의 히틀러와 같은 분도 미국, 독일의 동, 독일 교회들이 많은 항의를 했었죠. 그리고 소련의 스탈린에 대한 이 정권도 악한 정권이었고, 지금의 기독교를 박해하고 성경만 소지해도 총살을 시키는 북한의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정권은 순종해서 되어져야 돼서는 안 되는 악한 정부들입니다. 이런 정권에 대해서는 우리가 분별을 하고 순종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 외에 정부들은 우리가 하나님이 세운 통치자들인 줄로 알고 우리가 내 마음이 맞든 안 맞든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에게 잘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이 우리 믿는 사람의 행할 의무입니다. 현 정부에 세워진 대통령도 하나님이 세우셨습니다. 그분이 내 마음에 들든 안 들든 우리는 하나님의 세우신 지도자의 통치권을 인정을 하고 거기에 잘 따르고 순응해야 할 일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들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우리는 이 땅의 시민권도 가지고 있지만은 하늘의 시민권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땅에 있는 권세자들도 하나님이 세우신 줄 알고, 여러분 여기 일 절의 모든 권세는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으니 없나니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서 정한 바니라. 그리고 삼 절 이하에는 선을 행하면은 어떤 권세자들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고 오히려 권세자들로 하여금 유익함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 그분들이 사회의 안녕과 질서를 유지해 주기 때문에 우리가 자유롭게 예수를 믿고 예수를 전할 수 있는 이런 은혜를 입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 절에 보니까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한 양심을 주셔서 이 권세가, 권세자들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들을 하는가, 아니면 여기에 나열한 북한의 김일성 삼부자의 정권처럼 하나님 앞에 악한 정권인가를 우리가 구분을 해서 잘 순종을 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의 알렉산더 대왕은 헬라 문화를 통하여, 언어와 문화를 통하여 세계를 통일하여서 기독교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어지는데 그가 쓰임을 받았습니다.
또 로마의 각종 황제들도 길을 넓히고 또 세계를 라틴 문화로 점령해 나가면서 기독교는 그 로마가 닦아놓은 길을 타고 그들의 라틴 문화를 통해서 기독교의 복음이 널리 널리 전파되어지는데 쓰여졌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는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그런 성경적인 위대한 사람들을 봅니다. 즉 악한 정권이었을 때 하나님에게 더 순종을 했던 바로 출애굽 일 장 십육 절로 십구 절에 나오는 히브리 산파들입니다. 애굽의 바로 임금 시절에 이들은 히브리 남자아이들 태어나면 다 죽이라고 했지만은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여 그들을 살려주었습니다. 여호수아 이 장 삼 절로 육 절에 보면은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이 나오는데 그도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낸 열 명의 정탐꾼들을, 열두 명의 정탐꾼들을 숨겨주는 그런 은혜를 입었고, 다니엘 삼 장에 보면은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또 더 나아가서 다니엘 육 장 십 절에는 다니엘까지 이 바벨론 정부 시절에 또는 다리오, 메대와 다리오 왕이 다스리던 시절에 그들은 왕들의 신상명, 자기들을 신격화시켜서 경배하라는 그 명령에 불순종하고 결국 목숨까지 내걸고 하나님 앞에 신앙을 지켰더니 하나님이 그들을 살려줬던 기적을 바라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사 장에도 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또 산헤드린 공의회가 베드로와 다른 요한과 다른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명령을 합니다만은, 그러나 당신들 앞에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이 옳으냐, 당신들의 말을 듣는 것이 옳으냐 하면서 결국은 이 사도들도 그 불법한 권세자들 앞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순종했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육 절로 칠 절의 말씀은 세금 바칠 자에게 세금을 바쳐라.
이건 예수님께서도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이 납세 의무를 잘 감당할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모쪼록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들의 통치에 잘 순응하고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납세의 의무를 감당하여 하나님 앞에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율법을 다 이루는 사랑입니다. 팔 절로 십 절에 보면은 여러분 여기에 사랑이라는 말이 다섯 번 나옵니다. 팔 절 사랑의 빚, 또 팔 절에 남을 사랑하는, 구 절에도 사랑이란 말, 십 절에도 사랑, 사랑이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말로는 이 사랑이 한 가지로 표현이 됩니다만은 그러나 헬라어로는 이 사랑이 네 가지로 표현이 되어집니다. 부모와 가족 간의 사랑은 스토르게 사랑, 그 다음에 친구 간의 사랑은 필리아 사랑, 육체적인 사랑은 에로스 사랑, 그 다음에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을 아가페 사랑입니다. 근데 오늘 여기에 다섯 번에 쓰여진 사랑이 모두 다 아가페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렇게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팔 절에 보면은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고, 또 팔 절 앞부분에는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에게 사랑을 입고 베푸는 이 아가페적 사랑 외에는 빚을 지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 구 절에 가서 보면은 율법은 사랑이 완성시킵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결국 이 율법을 만족시키고 완성시킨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종말에 근거한 사랑, 종말에 근거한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웃에 대해서는 사랑으로 행하게 되어질 때 모든 계명들은 자동으로 지켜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오늘도 우리의 가슴 속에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십일 절로 십사 절에 종말에 근거한 삶인데 자다가 깰 때가 되어졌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가 되어졌기 때문에 이제 낮에와 같이 술 취하지 말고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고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여러분, 술 취함과 방탕은 서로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술에 취하면은 반드시 방탕, 죄 짓는 일로 넘어갑니다. 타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의 여러 곳에 술 취하지 말라, 방탕함이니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일 절에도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십사 절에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고 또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어서 우리가 방탕한 이 세상에서 늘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거스틴은 집에 있을 때에 집어 읽어라, 집에 읽어라, 집어 읽으라는 음성을 듣고 방에 들어가서 성경책을 펴서 읽었는데 그 읽은 구절이 로마서 십삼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며. 이 말씀에 어거스틴은 회개를 하고 돌아와서 방탕의 생활을 정리하고 훌륭한 신학자로 그가 그리스도인으로 활동을 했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사랑이 빛 외에는 지지 말라라는 말씀을 기억을 하고 서로 사랑하고 또 우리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해 나가서 공동체를 세워나가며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 마지막에 가까운 시대에 깨어서 열심히 기도하여 우리가 빛의 자녀들처럼 세상에서 빛을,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며 살아가는 아름다운 축복의 은혜가 여러분과 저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이 세우신 선한 정, 정, 권력 아래 권세자들에게 복종하고 순종하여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서의 안녕과 평안의 생활을 유지하며 더 나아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늘 예수를 잘 믿고 전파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랑, 형제 사랑이 율법을 완성시킨다고 그랬사오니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의 사랑으로 우리도 남을 사랑하여 아버지 하나님 율법의 완성을 이루어 나가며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를 세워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자다가 깰 때가 되어졌는데 아직도 잠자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다가 깨어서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이 어두운 시대를 아버지 앞에 이 타락하고 없는 음란한 세대에 술 취하지 말고 방탕하지 말고 늘 깨어서 단정하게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믿음의 성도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소원염을 드린 귀한 손길이 있사오니 마음의 소원이 하나님께 상달되어지도록 도와주시옵시며 기도하고 부르짖을 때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